반갑습니다. 경성다육입니다. 네, 10월 28일 오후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오후 영상에는 10아이 준비를 했고요. 네, 첫 번째 아이부터 소개시켜드립니다. 첫 번째 아이는 28-1번 누브라 백금 아이입니다. 네, 누브라 백금. 오늘 처음으로 소개를 시켜드리는 아이인데요. 입장 약간 새엽적인 입장 가지면서 입장 자체도 약간 얇게 나오고 있고요. 입장의 안쪽부터 이렇게 약간 붉은 기운 돌면서 강렬한 색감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 아이 얼굴 반듯하게 나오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이렇게 또 층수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요 아이 뿌리 굉장히 튼튼하게 박혀있는 아이고요. 전체적인 입장에도 큰 상처 없이 이렇게 또 깔끔하게 색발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오늘 처음으로 소개시켜드리는 누브라 백금 아이였고요. 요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7.5cm가 나옵니다. 28-1번 누브라 백금 가격 5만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28-2번 행복마리아입니다. 네, 행복이 요렇게 예쁜 얼굴 가지고 있는 행복이의 아이고요. 전체적인 밸런스가 상당히 또 괜찮게 나오고 있습니다. 입장에 보이는 요런 녹과 금 발현 색감 자체가 상당히 또 경계선 없이 요렇게 스며드는 느낌이 상당히 또 매력적인 아이고요. 입장에도 이렇게 오돌토돌한 느낌과 입장 안쪽 요런 또 복륜이 약간 짙어 보이는 요런 색감 자체가 상당히 또 깔끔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전체적인 모습 그리고 옆쪽에서 보이는 모습 상당히 또 반듯한 행복이 아이고요. 제가 어제 영상이었던가요? 네, 행복이 대품 아이들을 보여드렸을 텐데 그렇게 또 한번 이 아이도 대품으로 키워보시면 상당히 또 예쁜 모습으로 성장해 갈 것으로 보입니다. 이 아이 잘생긴 행복이 아이고요. 네, 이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6cm가 나옵니다. 28-2번 행복마리아 가격 5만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28-3번 경산마리아입니다. 네, 경산마리아. 요 아이는 위쪽에서 보면 반듯한 얼굴 보여주고 있고요. 얼굴 안쪽에 보이는 이런 복륜 색감 상당히 또 깨끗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예쁜 색감과 전체적인 밸런스가 상당히 괜찮은 아이인데 옆쪽에서 보면 아직까지 입장 자체가 활짝 펼쳐지지 않아서 약간 위로 솟아져 있는 이런 수형 가지고 있고요. 그래도 입장에 이렇게 상처 없이 깨끗하게 색발현과 수형 잡아가고 있는 아이입니다. 완전히 탄력받고 있는 아이고요. 네, 뿌리 튼튼하게 나와 있습니다. 네, 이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7cm가 나옵니다. <laughs> 28-3번 경산마리아 가격 5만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28-4번 레오파드입니다. 네, 레오파드. 일반 레오파드라고 말씀드리는데 입장으로 보이는 이런 약간 빗줄 무늬가 보이면서 약간 실버끼도 보이는 아이입니다. 얼굴 반듯하게 나오고 있고요. 이 아이는 입장에 이런 약자국이 있는데 이런 다른 자국이 아니라 약자국이라는 거, 네, 참고해 주시고요. 전체적인 얼굴과 네, 이런 수형은 상당히 또 반듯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입장에 보이는 이런 빗살 무늬 상당히 또 멋스럽게 보이고요. 그리고 입장 끝과 뒤쪽 이런 라인 따라서 붉게 물든 색감도 이렇게 또 예쁘게 색감 보여주고 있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아래쪽에 층수가 좋아서 지금 커팅 가능한 네, 층수 보여주고 있고요. 전체적인 모습도 이렇게 반듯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속 입장 안쪽도 이렇게 예쁜 얼굴 나오고 있고요. 이 아이 전체적인 사이즈는 지금 약 8cm가 나옵니다. 28-4번 레오파드 가격 35,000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28-5번 스프레드 마리아입니다. 네, 스프레드 마리아. 이 아이는 커팅을 했는 윗머리 부분 아이인데요. 이제 실뿌리가 나서 이렇게 밭에 심겼더니 요즘 활짝하고 탄력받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입장 끝과 아래쪽에 이런 보면 살짝 붉게 물드는 게 특징인 아이고요. 통통한 입장에 반듯한 얼굴, 네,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입장마다 이렇게 약간의 빗살 무늬가 보이고요. 그리고 입장 뒤쪽이나 네, 라인 따라서 약하게 이렇게 붉게 물든 색감 나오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상당히 반듯하게 성장하는 네, 스프레드 마리아 아이고요. 네, 뿌리는 네, 이렇게 흔들림 없이 잘 박혀 있네요. 네, 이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10cm가 나옵니다. 28-5번 스프레드 마리아 가격 12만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28-6번 멀로금입니다. 네, 멀로금. 약간 뽀얀 느낌 <laughs> 이런 색감 가지고 있고요. 약간 분칠을 했다 그래야 될까요? 그런 색감으로 이렇게 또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꾸준하게 인기가 있는 아이고요. 이 아이 위쪽에서 보면 이렇게 통통한 입장에 예쁜 얼굴 보여주고 있고요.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층수가 만들어지고 있는데 요 아래쪽 입장 요 부분에 작은 상처가 있습니다. 요 점은 참고해 주시고요. 뿌리는 잘 박혀 있는 아이입니다. 다른 입장에는 이렇게 또 상처 없이 깨끗하게 입성 표현되고 있는 아이고요. 얼굴 안쪽과 바깥쪽, 예, 예쁜 얼굴 보여주고 있네요. 네, 여섯 번째 아이로는 멀로금 아이 소개시켜 드렸고요. 이 아이 사이즈가 지금 네, 약 5cm가 나옵니다. 28-6번 멀로금 가격 3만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28-7번 천만입니다. 네, 이번 아이는 천만이 아이를 준비를 했는데요. 천만이 아이들을 보니까 상당히 또 성장도 잘 하고요. 크게 키우는데 어려움도 없고, 옆에 보시면 이렇게 <laughs> 자구도 상당히 많이 달리는 아이들입니다. 한번 또 이렇게 예쁜 자구 한번 받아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요 아이는 사이즈는 조금 작은 듯 하지만 층수가 좋고요. 얼굴 위쪽으로 이런 부분에 금속성 많이 나오는 부분이 있어서 이쪽으로 한번 또 커팅해 보셔서 예쁜 아이 받으시면 어떨까 생각을 해서 오늘 선택을 해봤고요. 요 아이 얼굴이 반듯해서 그대로 대품으로 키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또 천만이 아이들을 보면 또 안쪽에 요렇게 안쪽에 금이 녹이 지나다가 안쪽부터 복륜이 자연적으로 나오는 아이들도 있는데, 요런 식으로 또 그 녹이 강한 듯 하지만 그대로 대품으로 키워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요 아이는 얼굴 반듯하면서 위쪽으로 또 색깔이 많이 나오고 있어서 요 아이 오늘 한번 선택해 봤습니다. 뿔이 잘 나와 있고요. 높은 층수, 얼굴 위쪽에 보이는 이런 금속성이 예쁘게 나오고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6cm가 나옵니다. 28-7번 천만이 가격 3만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28-4번 에보니금입니다. 네, 에보니금. 노란빛을 띠는 이런 색감 자체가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돌고 있고요. 그리고 요 아이 수형이 상당히 반듯하게 보이는 아이입니다. 얼굴도 반듯하고요. 속 입장에 나오는 이런 수형적인 느낌과 색발현 상당히 또 괜찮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사이즈는 조금 약한 듯 하지만 뿔이 잘 나와 있고요. 이런 예쁜 색감과 수형이 괜찮아서 오늘 한번 소개시켜 드립니다. 전체적인 수형과 이런 색감이 매력적인 에보니금 아이였습니다. 네, 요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5.5cm가 나옵니다. 28-8번 에보니금 가격 4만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28-9번 마릴린 금무지 아이입니다. 네, 요 아이 마릴린 금에서 나왔는 아이고요. 이제 실뿌리가 나서 이렇게 또 밭에 심겨져 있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 위쪽 얼굴에서 보면 약간의 전체적인 느낌이 살짝 밝은 톤의 색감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속 얼굴 안쪽에 이런 입장에 약하게 금이 묻어있는 아이입니다. 또 마릴린이 후발성이 있는 아이라서 이 아이는 또 어떻게 성장할지 기대가 되는 아이고요. 전체적인 이런 예쁜 얼굴, 그리고 수형은 반듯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마릴린 금에서 나왔는 마릴린 금무지 아이고요. 속 얼굴 안쪽 이런 색감 한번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아이 뿌리는 이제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약하게 실뿌리가 나왔는 아이라서 아직까지 뿌리는 조금 흔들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전체적인 모습이고 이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6cm가 나옵니다. 28-9번 마릴린 근무지 가격 3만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28-10번 레인보우입니다. 네, 레인보우 오늘 마지막 아이 준비를 했고요. 입장으로 보이는 핏살 무늬가 상당히 또 매력적이고 여기 짙은 녹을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위쪽 얼굴은 반듯하게 나오고 있고요. 요 아래쪽에 보시면 요 입장과 요 입장이 살짝 튀어나온 듯한 요런 수형을 보이고 있습니다. 요 아이는 한 번쯤 약간 층수 쌓이고 뿌리가 좀 튼튼하게 바뀌면 커팅하셔서 윗머리 반듯한 얼굴 받으시고요. 아래쪽으로는 또 자구 받으시면 어떨까 생각이 드는 아이입니다. 위쪽에서 보는 요런 속 얼굴 안쪽이나 입장에 대한 수형은 상당히 반듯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입장에도 큰 상처 없이 이렇게 깨끗하게 입성 나오고 있는 아이고요. 이 아이 뿌리는 튼튼하게 박혀있는 아이입니다. 전체적인 모습이고요. 전체적인 사이즈는 지금 약 7cm가 나오고요. 얼굴 사이즈는 지금 약 5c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28-10번 레인보우 쌩얼 가격 6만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